영상을 보기 전 잠깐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만 해주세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백범선입니다. 자, 오늘은 달리면 달릴수록 아이스크림의 토핑이 늘어나는 Popsicle Stack이라는 병맛 모바일 게임 같이 할 거고요. 그럼 바로 플레이! 자, 이렇게 맨 처음에 아이스크림 틀을 얻어주시고 주스를 넣어버려. 딸기 주스인가요? 딸기 주스를 넣고 얼려버려. 이러면 딸기 아이스크림 만들어버리고 또 통 얻어버리고, 이번엔 파워에이드? 주스 넣어버리고 얼려버려. 이러면 파워에이드 아이스크림까지 두 가지 종류의 아이스크림 만들어버리면서, 어? 뭐야? 고무줄 당기라고? 촥! 고무고무! 아, 팔까지! 그래도 많은 애들한테 먹였습니다. 다행이야. 뭐 핸드? 오, 핸드도 주는 것 같네. 일단 스킵. 그리고 이어서 슉슉슉슉슉슉. 뭐야 이제 딸기 주스, 오렌지 주스, 녹차 주스까지. 벌써부터 삼색입니다. 오, 세 가지만 토핑해버리고 다시 한번 딸기 주스 또 얼려버리고 여기다가 초코 토핑까지? 두두두둥. 와, 벌써부터 이렇게 토핑이 추가되면 나중에 어떻게 되는 거야? 또 고무줄 당겼다가 끝까지 까무까무. 아, 별로 못 갔다. 이거 맨 위에 있는 애한테 먹여줘야 되는데 계속 못하고 있어. 아쉽긴 한데. 오, 곧 있으면 백 퍼센트 되겠다. 이거 보니까 여기 아이템도 있는 것 같은데? 오, 프리? 아이스크림 모양을 바꿀 수가 있네. 여러분들 얻어버려. 오, nice! New popsicle 얼라. 와, 운빨로 이거 바로 획득? 레인보우 아이스크림 맛 아니야 이거? 별의별 아이스크림 다 있는데 오늘 이거 전부 얻어보도록 할게요. 바로 그러면은 신규 모양 아이스크림 나이스! 딸기 주스 만들어버리고 크림 섞어주시고 파워에이드 넣어주시고, 자, 또 모아주시고 얼려. 두두두두두두둥. 오호호호! 와, 색깔 뭐야? 약간 어떤 나라의 국기 같은데? 두두두두. 갑자기 이름이 생각 안 나는데 토, 토핑까지. 야, 캔디 토핑까지? 야무지게. 약간 똥 모양 같기도 한데 여러분들 길쭉한 똥? 자, 고무고무 당겨! 아, 저기 맨 위에 누구 있어. 거인한테 먹여야 되는데. 어, 또 백 퍼센트 채워주시고 신규 손까지 광고 봐주시면서. 오, 바로 신규 손 획득인가요? 그리고 돈으로 또 살 수가 있다고 하네? 와우, 이게 랜덤으로 주네. Use it. 오, 나 근데 이거 쓰고 싶어. 광고로 본 거. 이상한 시계를 차고 있네? 자, 갑시다. 슈, 오, 이번에는 핑크 색깔 삥꾸삥꾸 아이스크림? 자, 무슨 맛이지? 포도 맛이랑 핑크 체리 맛인가요? 오호! 이 모양이 좀 재밌네. 초코 토핑 해주시고 그냥 핑크만 해주시고 룰 올려버리고 다시 한번 토핑까지 야무지게. 와우, 이거 딸기 토핑인가요? 딸기 씨 토핑? 다시 한번 고무고무. 제발 끝까지! 끝까지! 가나요 위에?
아, 이 거인한테 먹여야 되는데 너무 힘들다 조절하기. 오, 또 새로운 손. 이게 참고로 아이스크림보다 손이 많기 때문에 손이 나오네 계속. 그러면서 또 새로운 아이스크림 바를 바꾸고 싶은데 광고까지 일 분 남았다고? 기다렸다 광고 봐. 주시면서 아, 또 핸드야. Use it. 자, 그러면 새로운 핸드로 가자고. 근데 지금 이 스크류바가 레, 레전더리 아이스크림 바기 때문에, 오, 이번엔 바닐라랑 오렌지, 게다가 초코까지 얼려버려. 와우, 무슨 맛이야 이거는. 바닐라 오렌지. 와, 잃어버렸어. 바닐, 바닐라 오렌지 초코라니. 그 여기 빠지면 어떻게 되고 떨어뜨리기까지 하네. 자, 카라멜까지 야무지게 코팅해주시고 nuts, 땅콩까지. 이번엔 두 개밖에 없는데요? 한번 망해보았습니다 여러분. 자, 끝까지 당겨보도록 할게요. 뿅! 당기면은 당겨봤자 두 명한테밖에 못 주네. 망하면 요런 느낌이구나. 아, 광고 야무지게 봐주시면서 코인 왕창 얻어버려. 그러면 상점에서 이제 돈으로 뽑을 수가 있습니다. 나와라 좋은 거! 오! 또 신규 아이스크림 봐. Use it. 요건 약간 비비빅 같은데 여러분들? 오호, 별로 맛있는 아이스크림 아니지만 비비빅으로 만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자, 오렌지 주스랑 포도 주스랑 핑크핑크 주스, 딸기 주스인가? 주, 아니 핑크색은 무슨 맛인지 모르겠네. 체리인가? 체리 맛에다가 와, 삼 단 아이스크림 만들어버리고 이번에는 그냥 아이스크림 넣어버려. 우유 맛. 야, 야무지. 거기다 초코까지. 이건 못 참지. 우유 초코. 그리고 나는 하얀 색깔 칩 넣을래. 오, 불피해? 그리고 빨간 색깔 핑크 주스까지 넣어주시고 야무지게 얼려버리네. 야, 게다가 땅콩 토핑까지. 두두두두두두두두. 와, 토핑 두 개나 할 수 있어? 땅콩이랑 하얀 색깔? 야, 끝판 아이스크림. 비비빅보다 훨씬 맛있겠죠? 까마까마! 올라가나 올라가나 올라가나요? 오! 먹어. 냠냠냠냠냠냠. 야, 요런 식으로 드디어 거인 봤습니다. 야, 광고 또 봐. 주시면서도 야무지게. 자, 또 새로운 아이스크림 얻어보도록 합시다. 돈으로 사버려! 아, 또 새로운 손이었어. 오, 아이스크림 매니아인데? Use it. 나 이거 쓸래. 아, 그리고 더 이상 돈으로 살 수 없고 광고를 봐야 되는데 제발 여러분들 좋아요를 꼭 부탁드립니다. 한 번 더! 광고 봐버리면서 오, 이것이 바로 좋아요 파워. 야, 메로나 느낌인데요 생김새가? Use it. 메로나 바까지. 이것이 외국의 메로나인가요? 생김새는 조스바네 생각해보니까. 자, 그럼 조스바 야무지게. 아까는 조스바 메론 맛이었는데 오, 레인보우 조스바. 와, 빨간 빨주노초 파란보. 호호! 레인보우 조스바 바로 만들어버립니다. 이것이 바로 좋아요 파워. 올려버리고 레오 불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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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불피. 레인보우 초코 토핑까지. 뭐야, 다크 초코 토핑 나이스.
찐득찐득하니 다크초코 맛있죠? 또 올려버리고. 오, 맨 앞에는 그냥 다크초코 아이스크림이네. 어? 그 토핑이 또 있는 것 같은데. 너 토핑! 토핑 왕창! 토핑 파티까지! 야! 호! 땅콩에 초코에 초코 땅콩, 와, 별의별 칩을 다 넣네. 코코넛 칩까지. 그리고 딸기 토핑까지. 야, 이거 엄청 맛있게. 뭐야? 왜 안 들어갔어 잘? 엄청 맛있겠다 여러분. 고무고무? 자, 아이스크림 매니아 손이라 그런 것 같아. 고무고무 샥! 청! 아, 못 갔다. 괜찮아, 그래도 많이 팔았으니까 또 광고 봐. 곱하기 오. 슉! 광고 봐주시고 돈 겁나 벌어. 그럼 이어서 다시 한번 좋아요 파워 신규 아이스크림 제발 내놔줘. 야, 이거 무슨 아이스크림이야? 삼 단 아이스크림인데 좀 두꺼운데요 많이? Use it. 바로 이어서 또 새로운 재밌는 아이스크림 만들어보도록 합시다. 오, 키위랑 파인애플? 자, 파인애플은 못 참지. 야무지 얻어주시고 주스까지. 야, 파인애플 엄청 맛있는데 또 얼려버려. 와, 과일 토핑까지. 이건 뭐야? 초록색깔. 으, 초록색깔 녹차 괴물 아니야? 녹차 괴물 아이스크림까지 얻어버리면서 아이스크림이랑 주스, 이번에는 또 오렌지 주스까지. 와우, 녹차에 오렌지 주스. 끔찍한 혼종인데 얼려버려. 거기다가 다시 한번 녹차 녹차. 야, 추가해주시고. 자, 파이어 불피해 녹아버린다고. 아, 녹, 이렇게 녹아, 이렇게 녹아버리는구나. 부활. 오, 부활 가능. 장애물까지 제거돼버리네. 뭐 요런 또 신기능 제가 보여드리려고 일부러 죽었다고 봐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땅콩 얻어주시고, 오호, 흰색 토핑까지. 야, 코코넛 토핑이랑 땅콩 야무지게 해주시고 끝까지 퍼펙트 가자. 다시 한번 좋아요 파워로 샥! 퍼펙트! 이것이 바로 좋아요 파워. 쭉 올라갔다가 중력대로 떨어집니다. 야, 야무지게 먹였다. 자, 이어서 두꺼운 아이스크림 말고 다른 아이스크림도 얻어보도록 할게요. 광고 보고 제발! 어, 다시 한번. 오! 요건 근데 아까 비비빅이랑 비슷한데? Use it. 아, 이거 나 스크류바 원하는데? 돈으로 사버려. 어, 나이스! 바로 원하는 스크류바. 삐비 꼬였네 스크류바 use it. 하지만 마지막 아이스크림 얻고 싶기 때문에 또 광고 봐. 주시면서 제발 끝판 아이스크림. 나이스! 오! 이건 처음부터 삼색 스크류바네? Use it. 얻어버리면서 뭐야 이거? 실험실 같은데? 슈슈 담아주시고 얼려버려. 삥꾸삥꾸 스크류바 슈슉 담아주시고 얼려버려. 오렌지맛 스크류바 오호! 슈슉 담아주시고 오줌맛 스크류바 담아주시고 슈슉 키위맛 스크류바. 아, 오줌맛이 아니라 레몬맛이구나. 슈슉 담아주시고 파워에이드 스크류바까지. 와, 뭐야 실험실 같아 아이스크림 틀이. 그리고 아! 보라색깔 별로 못했다. 보라색깔 아이스크림 바까지. 빨주노초 파란보 다 있잖아 이거. 오, 피피피 여기 부서졌고 여러분들. 빨주노초 파란보라니. Oh my god. 오, 영롱해 영롱해. 와우, 지렁이 게임 같아. 자, 땡겨버려. 슝 슝 땡겨.
아, 마지막에 끝까지 못 먹겠네. 하지만 끝판 최종 아이스크림 무지개로 사람들한테 먹여버렸다는 거 알아가 주시면서 또 이번 영상 좋아요 많이 눌러주신다면은 또 이런 다양한 병맛 모바일 게임 이어서 더 많이 해보도록 할 거니까요. 좋아요 많이 좋을 것 같고요. 그럼 저기까지 뿅!